여러분, 결혼 준비하면서 혼수가전 알아보면 진짜 복잡하죠? 처음에 가벼운 마음으로 매장을 들렀다가 견적 보고 비싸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미친 듯이 발품 팔아서 알아낸 신혼가전 가장 저렴하게 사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가전을 싸게 구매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 영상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찍게 됐습니다. 결혼 준비하기도 바쁜데 이 영상 하나로 시간 확 줄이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가전제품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가정유통 전문가 베디터님과 결혼 선배 채널인 세하우스님의 영상을 참고해서 제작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필요한 가전을 미리 파악하세요. 이거 은근 고려하지 않고 바로 사러 가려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이제 예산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남편이랑 뒤늦게 깨닫고 입주할 집에 공간을 다시 파악하고 실측 후에 다시 견적을 받으러 고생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나 냉장고 같이 사이즈가 큰 제품들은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티비 사이즈와 화질로 가격 차이가 크고 냉장고는 인피니티 노멀형이 있고요. 크기는 또 freestanding, kitchen fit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내 집에 들어갈 알맞은 사이즈를 대략 정해가는 게 좋겠죠. 그 다음은 내가 필요한 가전 품목수를 파악을 해야 어디서 구매하는 게 가장 싼지 정해집니다. 가전은 크게 다섯 개 채널에서 구매 가능한데요. 첫 번째 백화점은 프리미엄 베스트 상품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결제할 때 즉시 할인을 반영해준다는 장점이 있고요. 가전을 한꺼번에 구매하면 금액이 크다 보니까 백화점 실적이 쌓여서 바로 브이아이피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라운지 이용이나 발레 파킹 같은 혜택을 누리고 싶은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 대신 백화점 안에 있는 가전 매장은 제품 수가 좀 적은 편이에요. 두 번째는 브랜드 스토어인데요. 어, 대표적으로 삼성 스토어나 엘지 베스트샵이 있죠. 안에 압도적으로 제품 종류가 많아서 여러 가지 제품 설명을 매니저님들한테 꼼꼼하게 안내받을 수 있는 점이 장점이에요. 포인트 적립, 캐시백, 사은품 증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다만 타 브랜드를 동시에 비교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 브랜드를 한눈에 비교 가능한 하이마트도 있죠. 다만 거기에 상주하는 매니저님들이 담당하고 있는 브랜드가 달라 설명이 다소 편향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 상품권, 캐시백, 청구 할인 이렇게 체감가로 할인을 받는데 그 혜택을 일일이 제가 신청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귀찮은 게 질색인 저는 하이마트는 좀 패스를 했었습니다. 네 번째는 대형마트의 샵인샵 매장입니다. 이마트나 홈플러스 장 보러 가다가 가전제품 필요할 때 쉽게 둘러볼 수 있어서 좋죠. 접근성이 좋아요. 샵인샵 매장 제품은 기능을 좀 뺀 염가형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대신 여러 상품을 구매를 해도 중복 할인 혜택이 다른 곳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온라인은 가격으로 승부를 보는 곳이라 제품에 대해 검색을 해서 정보를 찾고 비교 구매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적합한 채널이에요. 다만 정식 인증몰인지 꼭 확인을 하고 제품을 구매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구매를 해야 가장 싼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가전이 시기마다 가격이 다른 거 알고 계셨나요? LG가전을 기준으로 새해 일월에 가장 저렴하다고 해요. 그 다음은 구월에서 시월쯤에 결산을 위한 재고정리 세일을 진행하기도 한대요. 그 다음은 가전 페스타 시기에 저렴합니다. 또 평일과 주말 이렇게 요일별로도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평일에 조용할 때 찾아가면 좀 신경을 많이 써줄 것 같았는데 가전 판매하시는 분들 피셜로는 주말이 가장 저렴하다고 하네요. 또 신규 오픈 혹은 리뉴얼 오픈 행사 매장에 혹시 근처에 그런 매장이 있다면 꼭 가보세요. 거기가 혜택이 빵빵해서 견적서 무조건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가전제품은 몇 개를 구매하느냐에 따라 어디서 사야 할지가 달라지는데요. 내가 한두 개 정도를 산다? 그러면 온라인이 가장 쌉니다. 평소에도 물건을 구매할 때 저는 쿠팡에서 가격 비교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쿠팡에서도 가전 브랜드 자체 공식몰이 있어서 안심하고 정품을 구매 가능하고 설치까지 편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가전을 세 개 정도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매장과 인터넷 비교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그 이상 여러 종류를 구매하는 경우에요. 혼수나 이사하시는 분들은 보통 가전 살 때 여러 개 구매하잖아요. 그러면 오프라인에 가는 걸 추천드려요. 먼저 브랜드 스토어에 가벼운 마음으로 방문을 해보세요. 종류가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을 전문 셀러분들한테 설명도 자세히 듣고 직접 체험해보면서 견적도 뽑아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뭘 사야 할지 딱 감이 올 거예요. 그 다음 순서로 백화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금, 토, 일 중에 방문을 하셔야 카드 혜택이랑 백화점 상품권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혼수나 이사한다는 걸 꼭 알려주세요. 그래야 전용 혜택이 적용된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수 고객은 청첩장이나 예식장 계약한 서류 등이 필요하고요. 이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 계약서를 증빙을 해서 추가 할인 혜택을 꼭 받는 게 좋겠죠. 브랜드 매장에서 구매를 하는 경우에는 LG전자 기준 자사 포인트를 지급을 해줘요. 엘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나 제품을 추가로 구매할 때 사용 가능하고요. 또 백화점에서는 상품권을 지급해줘요. 백화점 상품권으로 받는 게 훨씬 현금성이 좋아서 다른 물건을 구매하기도 좋고 이런 부분에서는 백화점에서 구매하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결혼 준비할 때 솔직히 시간도 없고 머리도 복잡하잖아요. 저도 처음엔 대충 세트로 사면 되겠지 했다가 후회할 뻔했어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 참고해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은 아낄 수 있습니다.
혼수가전은 결국 현명하게 알아보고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만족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신혼부부는 물론 이사나 가전교체 예정이신 분들은 필요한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할게요. 여러분들의 현명한 결혼 이사 준비 응원하겠습니다.